여러 가지 고민 때문에 지금 잠을 못 자는 사람들이 많다. 근데 이렇게 되면 어떤 결과가 만들어지냐면, 저희가 조사해 본 바로는 숙면에 대한 욕구가 더 커집니다. 안녕하세요. 엠브레인 트렌드줍줍의 윤덕환입니다. 오늘은 잠 좀 잡시다 라는 주제로 <laughs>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감독님, 잠 많이 주무세요?
저는 잠을 별로 못 잡니다. 제가 하루에 4, 5시간 정도 자는데.
이게 이제 8시간 이상 자야 된다고 권장하고 있는데 <laughs> 그렇게 못 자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이게 이케아에서 수면의 발견이라는 보고서가 하나 공개됐는데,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네 번째로 수면이 짧은 국가예요. 수면의 질도 57개국 중에 52. 대단히 낮습니다, 이게. 근데 저희가 이제 했던 보고서가 있는데, 여기 이제 추적 조사거든요. 이게 수면이 줄어드는 추세가 얼마냐 이런 게 있는데, 여기 보면은 수면 시간이 늘 부족하다고 느낀다, 뭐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경향은 좀 있다, 이런 경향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2020년에 비해서 2022년도에. 그래서 사람들이 수면 습관이 어떻게 되냐면 부족한 잠을 휴일에 몰아잡니다. 수면은 아주 기본적인 욕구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그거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전쟁 영화나 고문할 때 보면 수면을 박탈하거든요. 수면이 식욕이나 성욕보다 강한 욕구입니다. 이걸 박탈하면 사람들이 못 견뎌요. 이렇게 되면 뭐가 생기냐? 역으로 수면에 관련돼서 산업이 성장합니다. 최근에 이게 한 80조에서 100조 시장이거든요. 100조 시장인데 2030년까지 약 153조 시장까지 성장할 거라고 추정하고 있어요. 엄청난 시장이죠, 뭐. 침대는 네, 그런 광고도 끊임없이 나오는 게 이게 수면에 관련된 하나의 경제화되고 있는.
과학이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유튜브 광고나 이런 걸 보면은 수면제나 베개 광고 엄청 많이 나와요. 산업 규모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왜 사람들 잠을 안 잘까? <laughs> 되게 흥미로운 게 잠자는 시간이 좀 아깝다고 생각해요. 이게 64.5%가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래서 휴대폰 봅니다. 아깝다고 생각하면서 휴대폰 보는 사람이 56.8%. 그래서 잠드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사람이 10명 중 4명이에요. 근데 이 추세 중에 2030의 비중이 훨씬 높아요. 2030이 70% 이상대로 훨씬 많습니다. 잠자는 시간이 줄어들면 나를 좀 개발할 수 있는 시간이 좀 늘어날 수 있다, 이런 식의 인식도 높아요. 뭔가를 해야 된다는 강박이 있는 거죠. 그래서 숙면을 못하는 이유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응답하는 거 보면은 스트레스가 제일 많고, 그러니까 잠을 자면 안 된다는 생각이 좀 생기는 것 같고, 뭐 스마트폰으로 이것저것 하면서 계속 고민을 하는 거죠. 여기 보면 경제적인 문제도 높고, 진로나 취업 고민도 많고, 경력이나 이직 문제도 많고, 이러니까 사실 여러 가지 고민 때문에 지금 잠을 못 자는 사람들이 많다. 근데 이렇게 되면 어떤 결과가 만들어지냐면, 저희가 조사해 본 바로는 숙면에 대한 욕구가 더 커집니다. 이 93.5%가 숙면을 해야 피로가 높아진다는 사실을 사람들이 인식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럼 선택지가 뭐냐? 그럼 잠을 자는 시간을 늘리면 되는데 이게 아니라 수면 보조 아이템을 찾습니다. 공간에 대한 욕구가 크긴 한데 이거는 뭐 당장 부동산이나 여러 가지 큰 비용과 관련돼 있기 때문에 이게 쉽지 않다고 보면 사람들이 쉬운 선택을 할 수 있는 수면에 도움이 되는 제품, 음식, 베개라든지 아니면 보조제 이런 것들을 좀 사고자 하는 거죠. 그러니까 수면 산업이 여기서 성장하는 거죠. 침대 광고가 쏟아지는 거나 이게 다 관련성이 있어 보입니다. 예.
박사님, 하루에 커피를 몇 잔 드세요?
그게 이제 결론 부분에 포함되어 있는 내용인데 제가 커피를 너무 많이 마셨습니다. 이게 벤티로 5잔씩 마셨어요. 그 정도 먹으면 잠이 안 와요. 예. 커피를 마시면 아무래도 영향을 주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이 커피 통계 혹시 보셨습니까? 깜짝 놀랄 통계가 많아요. 우리나라가 1년 연평균 마시는 잔수로 세계 2위입니다. 2위. 3위가 어디냐면 미국입니다. 미국. 미국이 물처럼 마시는 데인데 걔네들보다 많이 마셔요. 그 OECD 국가에서 많이 마시는 기준치가 대략 100잔에서 150잔이거든요. 연에. 그러면 사실 이틀에 한 잔 정도 마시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얼마나 마실까요? 350잔에서 400잔 마십니다. 근데 이게 전 인구 통계거든요. 애기들이 안 마시잖아요.
아,
뭐 아주 노령도 안 마시잖아요.
네.
이 생산 가능 인구만으로 줄여보면 1년 단위로 보면 하루에 3, 4잔씩 마시는 거예요.
아유.
이게 반감기처럼 카페인이 조금 줄어드는 기간들이 5시간마다 반반씩 줄어드는데 이 매슈 워커라고 하는 이 과학자가 분석한 바로는 11시에 잔다 그러면 1시부터는 마시지 말아야 돼요. 그래도 마셔야 된다면 디카페인 선택하고 카페인 음료는 1시 전에 마시는 걸로. 그러니까 커피를 많이 마시니까 수면에 영향을 주고 아침 몽롱한 걸 깨기 위해서 또 다시 큰 카페인을 마셔야 되고 이게 이제 악순환의 고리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수면이 부족하면 어떤 문제가 있을까? 주말에 몰아서 잔다고 해결이 안 됩니다. 책 소개를 좀 하려고 하는데 우리는 왜 잠을 자야 할까? 생각보다 되게 재밌습니다. 책이 주는 인사이트가 많아가지고 유튜브 찾아보시면 이 책에 대한 내용들이 많이 소개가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유튜브라도 꼭 찾아보시고 이 책은 꼭 한번 읽어보셔야 된다. 잠이 주는 베네핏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걸 한번 꼭 기억해 보시고 특히 학습해야 되는 학생들, 꿈의 기능이나 뇌 회복 작용이 굉장히 많아요. 핵심적인 부작용 몇 개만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주의력 파괴입니다. 졸음운전이 음주운전보다 위험성이 훨씬 높아요. 예를 들면 주말에 몰아서 자면 안 된다는 게 여기서 뭐라고 하냐면 실험적으로 24시간 수면을 박탈해 갖고 인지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과제가 있어요. 그걸 하는 사람들하고 하루에 6시간씩은 자요. 이 수면을 10일 동안 한 집단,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죠? 그렇게 여러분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 분하고 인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했더니 비슷해요. 하루에 절대 수면량을 채워지지 않으면 주의력이 계속 떨어집니다. 네, 그 문제가 있고요. 두 번째는 학습장애 기억력 문제가 여기서 유발이 되고, 세 번째는 알츠하이머랑 관계가 있어요. 이게 학습장애나 뇌, 그 다음에 이제 뉴런이 새로운 연결을 하는데 굉장히 문제가 있다는 게 실험적으로 이 사람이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번째는 심혈관계 문제도 있고, 다섯 번째가 이런 건데 이게 저랑 관련돼 있는데 수면이 작아지면 과도한 식욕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이게 수면이 제가 조금 더 늘으니까 식욕이 좀 조절이 돼요. 식탐 같은 게 좀 덜 생겼습니다. 자, 이걸 꼭 기억을 하시고 이 책은 한번 꼭 정독해 보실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다. 요게 꼭 들어보고 싶어요. 이 책에서 잘 거론되지 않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잠을 줄여서 뭔가 아웃풋을 내는 사람들을 칭찬하는 문화가 있습니다. 야, 잠 줄여서 뭔가 아우 고생했다, 이 말이 먼저 나오잖아요. 네, 그거를 사회적으로도 그렇고 조직에서도 그걸 칭찬하는 문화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그것에 반대되는 결과를 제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왜 구글이나 나이키 같은 곳에서 일과 중에도 수면을 보장하려고 하는지 직원들한테 어떻게 보면 나태해지라는 거잖아요. 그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잠을 줄여서 성과를 내는 문화가 지속되는 한은 이 충분한 수면 문제를 해결하기가 어려워요. 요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보면 사람들이 잠을 못 자는 이유가 이게 잠을 자도 되나? 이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 사람들이 무의식 중에 잠을 자는 것에 대한 죄책감이 있어요. 잠이 많이 자면 게으름하고 이퀄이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 책이 좀 더 많이 읽혀야 되는 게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인데, 결론으로 제가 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커피 좀 줄이고 잠을 잡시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삽니다.